만병의 근원, 만병의 예방, 만병의 치료. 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약해지고 또 몸이 굽어지면서 고개도 저절로 숙여지게 된다. 젊은 사람들은 자신 있게 몸을 펴고 있는 반면 나이가 들면 몸이 축 처지면서 오그라든다. 걱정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몸이 구부정해져 있다. 걱정은 바로 주름이 생기는 원인이다. 심리적으로 위축되거나 걱정이 많은 사람은 대부분 몸이 구부정해져 있다. 이런 사람이 상대방과 눈을 마주보고 대화를 하거나 멀리 바라보아야 할 경우에는 눈을 위로 치켜 떠야 한다. 당연히 주름살이 생길 수밖에 없다. 걱정이 별로 없는 사람도 걱정이 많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등과 허리를 구부리고 목이 앞으로 숙여져 있는 경우도 있다. 더 나아가 허리가 굽으면 우리 몸의 생체 밸런스나 내장의 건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나이가 팔십이 넘어도 허리가 꼿꼿한 사람은 큰 병도 없고 주름도 작고 얼굴도 팽팽한 것을 쉽게 볼 수 있다. 바로 걱정을 줄이고 허리만 제대로 펴면 고개도 들리고 몸에 큰 병도 생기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